자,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판의 경계와 대륙의 이동에 대해서 배웠었고요. 어, 인도 대륙의 분포 탐구를 할 때 복각의 기록을 이용을 해서 어, 인도 대륙이 과거 지질 시대부터 현재까지 어떠, 어떻게 어, 북상을 했는지 이제 그 이동 경로와 이동 속도 이제 뭐 그런 것들을 알게 되었는데, 어, 이제 이런 그 복각의 정보를 이용해서 과학자들이 그 과거 그 대륙 분포의 변화에 대해서 추적을 했습니다. 이제 그, 그것에 관한 내용을 이번 시간에 배우게 될 것이고요. 어, 이번 시간, 이번 수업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지질시대, 지질시대의 그 시기 구분을 정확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어, 빈 곳에 같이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지질시대를 크게 선캄브리아 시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로 네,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우리는 선캄브리아 시대의 시작을 우리 지구의 어, 시작이 약 사십육억 년 전을 시-, 어, 선캄브리아 시대의 시작을 보, 시작으로 보고 있고요. 고생대의 시작은 오억 사천만 년 전, 중생대의 시작을 이억 오천만 년 전, 그리고 중생대의 시작을 육천육백만 년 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시기 구분을 잘 기억을 해두고 오늘 수업을 들으면 됩니다. 어, 자, 수업을 듣기 전에 영상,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잘 봤나요? 자, 과학자들은 어, 우리 지구, 대, 지구에 있는 대륙이 과거에는 어, 영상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현재의 모습을 갖게 됐다고 추적을 했고요. 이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어, 세세하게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질시대 대륙 분포라고 하면 먼저 판게아를 어, 떠올리곤 합니다. 판게아에 대해서 많이 어, 들어봤을 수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판게아를 우리가 가장 먼저 배우게 되는 이유는 어, 바로 베게너가 생각했던, 그 베게너가 처음에 제시했던 어, 과거 우리 대륙이 하나로 모여있을 때 그 대륙을 판게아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제 베게너와 연관돼서 그 판게아가 가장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음, 다 대륙은 어, 여러 시대, 시기를 거쳐서 계속 분리가 되고 합쳐지고 이렇게 그 과정을 꾸준히 반복을 했습니다. 다 다시 말해서 판게아 전에도 어, 또 다른 초대륙이 있었다는 것이고요. 네, 우리는 그 시작, 어, 우리는 그, 어, 많은 초대륙 중에 로디니아를 먼저 배울 거예요. 자, 로디니아는 약 십이억 년 전에 존재했던 초대륙으로, 십이억 년 전이라고 하면, 자, 보-, 여기 지질시대 시대표를 보면 지금 고생대는 오, 오억 사천만 년 전이고 선캄브리아 시대는 사억 사십육억 년 전부터 시작을 하고 있죠. 자, 그렇다는 건 십이억 년 전이라는 거는 우리 로디니아가 이 선캄브리아 시대에 존재했던 초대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어, 시대표를 이, 이용을 해보면 십이억 년 전에는 선캄브리아 시대였고요. 네, 로디니아가 존재를 했습니다. 물론 로디니아 전에도 네, 초대륙이 있었지만 우리가 굳이 더 먼 초대륙까지 어, 배울 필요는 없고요. 자, 판게아 바로 직전에 만들어졌던 네, 초대륙인 로디니아부터 시작을 하고, 어, 네, 시간이 지나면서 오억 사천 년 전에 고생대가 시작을 하고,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서 이억 사천만 년 전에 약, 네, 약입니다. 우리가 정확한 시대를, 음, 정확한 시기를 알 수는 없고요. 어, 약 이억 사천만 년 전이라고 보통 생각을 하는데, 어, 이제 고생대 말과 중생대 초 이 시기에 이제 판게아가 형성이 됐어요. 어, 근데 이게 시기적으로 좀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우리는 그냥 이제 고생대 말이라고 지칭을 하겠습니다. 자, 고생대 말에는 우리가 많이 들어본 판게아가 형성이 되었고, 이제 판게아가 형성이 되면서 여러 습곡산맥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억 오천만 년 전에 중생대가 시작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부분은 고생, 어, 십이억 년 전에는 로디니아라는 초대륙이 있었고요. 자, 이후에 대륙이 이-, 분리되어서 이동하다가 다시 모이면서 고생대 말에 판게아를 형성했습니다. 어, 이게, 어, 책마다 조금씩 시대가 달라요. 선생님이 참고했던 책은, 어, 이제 판게아가 이억 사천만 년 전에 만들어졌다라고 했는데 또 우리는 또 중생대가 이억 오천만 년 전이라고 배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거는 이 고생대 말에 판게아가 형성이 되었다. 이 부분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어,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로디니아 이전에도, 어, 여러 차례 초대륙이 존재를 했지만 이제 우리는 로디니아부터 이제 초대륙을 배우기 시작하는 거고요. 음, 그리고 테티스해를 사이에 두고 판게아 북반구에는 로라시아 대륙, 지금 이 모습이 판게아의 모습이고요. 가운데 있는 게 테티스해입니다. 자, 그래서 이 테티스해를 기준으로 윗부분, 북반구는 로라시아, 남반구 부분은 우리가 곤드와나라고 합니다. 자, 이때, 어, 이제 판게아가 형성되면서 애팔래치아 산맥이 형성이 되었는데요. 애팔래치아 산맥의 형성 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애팔래치아 산맥은 판게아가 형성되면서 북아메리카 대륙, 북, 북아메리카 대륙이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과 충돌을 하면서 애팔래치아 산맥이 형성이 되었어요. 자, 지금 이 모습이 판게아의 모습이고요. 자, 이때, 어, 물론 과거에는 이 부분에, 이 부분도 육지였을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의 북아메리카 대륙, 남아메리카 대륙, 아프리카, 그리고 유럽 대륙의 현재 지형을 가지고 어, 이 하나의 판게아 모습을 복원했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 조금씩 딱, 어, 육지가 아닌 부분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포인트는 과거에 이 네 대륙이 모이면서 애팔래치아 산맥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후에 이제 부, 이 북아메리카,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아프리카 사-, 대륙 사이에 대, 대서양 중앙 해령이 생기면서 두 대륙이 확장을 하고 현재와 같은 모양, 그 위치에 이제 두 대륙, 두 대륙이 위치하게 되었죠. 그러면서 현재에 왔을, 현재에, 현재 인류가 이 북아메리카 대륙에 있는 산맥을 애팔래치아 산맥이라고 이름을 붙였고, 유럽 대륙에 있는 산맥의 이름을 칼레도니아 산맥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어, 이 과거 판게아 시대에 애팔래치아 산맥이 대서양 중앙 해령에 의해서 양쪽으로 분리가 되어서 이제 두 대륙에 나뉘어, 두 대륙으로 나뉘게 된 것이고요. 자, 우리가 이때 베게너의, 어, 대륙 이동설의 증거 네 가지를 봤어요. 그 중에 하나가, 어, 두 대륙의 산맥에서의 지질 구조의 연속성이 나타났다라는 걸 베게너가 주장을 했었죠. 아, 증거로 내세웠죠. 지질 구조의 자, 이렇게 지질 구조의 연속성이 나타나는 이유는 이 두 대륙이 과거에는 하나의, 아, 두 산맥이 과거에는 하나의 산맥이었기 때문에, 어, 이런 연속성이 나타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이제 판게아 이후에, 어, 대륙 분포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판게아는 약 이억 년 전, 즉 중생대 초에, 중생대 초에, 어, 판게아가 분리되기 시작을 합니다. 자, 열곡을 따라서 용암이 분출이 되면서 네, 대륙이 분리되기 시작한 건데요. 어, 다시 한번 이 부분을 가지고 보겠습니다. 자, 판게아는 어, 네, 중생대 초인 이억 년 전에 분리가 되기 시작했는데요. 이 시기를 우리는 트라이아스기 말이라고 추적을 하고 있습니다. 판게아 분리 시작. 트라이아스기 말은 우리 중생대는 크게 우리 트쥐백이라고 외우는데, 중생대는 음, 여기에 잠깐 쓰, 어, 쓰겠습니다. 우리가 중생대는 음, 트라이아스기, 쥐라기, 백악기 이렇게 시, 그 세 시기로 좀 더 세분화할 수가 있어요. 그 중에 트라이아스기는 중생대의 첫 번째 시기고 두 번째, 세 번째 시기입니다. 이 판게아는 트라이아스기 말에 이제 분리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이 말은 중생대 초에 어, 분리가 시작되었다는 말이고요. 어, 아까 보았던 로라시아, 그 판게아의 북반구에 있던 로라시아 대륙이 유라시아 대륙과, 대륙과 북아메리카 대륙으로 분리가 되었고요. 어, 로라시아 대륙이 이제 곤드와나 대륙에서 거의 분리가 되고, 곤드와나 대륙에서 아프리카 대륙과 남아메리카 대륙이 분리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북대서양이 형성이 되었고요. 남대서양도 형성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영 점 육육 년, 영 점 육육억 년 전, 다시 말해서 육천육백만 년 전에 신생대가 시작이 되고요. 인도 대륙은 우리가 앞서 봤던 인도 대륙은 중생대 말에 어 이제 출발을 해서 남, 남극 대륙에서 분리가 되기 시작을 해서 어 신생대 기간 동안 이제 북상을 합니다. 인도 대륙이 이제 북상을 하다가 유라시아 대륙과 부딪히면서 히말라야 산맥을 형성을 했고요. 자, 이와 동시에 아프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이 충돌을 하면서 알프스 산맥을 만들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현재의 모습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현재를 기점으로 우리 미래에는 우리 대륙 분포가 어떻게 될지 이제 이런 이제 자료들을 바탕으로 과학자들이 시뮬레이션을 했습니다. 이제 그 자료, 그 자료를 보기 전에 어떤 식으로 미래 대륙 분포를, 어, 대륙 분포가 어떤 식으로 변화를 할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대륙이 합쳐지고 분리되는 과정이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미래에도 반복이 될 것이고요. 어, 판의 운동을 따라서 대륙이 충돌하거나 합쳐지고 대륙에서 열곡대가 발달해서 다시 대륙이 분리되는 과정이 계속 끊임없이 반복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판의 이동 속도와 방향을 분석을 해서 대륙 분포를 예측할 수가 있고요. 앞으로 이억 년에서 이억, 어, 이억 년에서 이억 오천 년 후에는 어, 새로운 초대륙이 형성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어, 과거의 기록들을 바탕으로 초대륙 형성 주기가 약 삼억 년에서 오억 년으로 추정을 하고 있어요. 어, 이제 물론 이 삼억 년에서 오억 년이라는 시기는 굉장히 긴 시간이죠. 자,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은 이 시기를 좀 더 좁혀, 좁히고 이제 미래 대륙 분포를 좀 더 정확하게 예측을 하는 게 하나의 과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자, 그래서 우리 초대륙, 초대륙의 형성과 분리되는 과정 한번 같이 살펴볼게요. 어, 자, 어떤 지역에 마그마 활동으로 인해 초대륙이 형성이 됩니다. 마그마 활동이 일어나면 대륙은 분리가 될 것이고요. 해저에서는 해령이 형성이 되겠죠. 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마그마의 상승 부분에서는 맨틀 대류에 의해서 두 대륙이 분리가 되고 해, 이 해령을 중심으로 해저가 확장이 됩니다. 자, 시간이 지나서 이 해령에서 새롭게 만들어졌던 지각은 대륙 주변부에 오게 되면은 대륙 주변부에 오게 되면 해구와 섭입대가 만들어지면서 해양 지각이 소멸이 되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 시간이 지나게 되면 과거에 떨어져 있던 이 두 대륙이 다시 맨틀 대륙에, 아, 맨틀 대류에 의해서 가까워지게 되면 대륙과 대륙이 다시 충돌을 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새로운 초대륙이 형성이 될 거예요. 자, 이런 과정을 거쳐서 어, 대륙은 끊임없이 합쳐졌다가 떨어졌다가 이 과정을 반복을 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 이런 어, 과학자들의 연구를 토대로 그 미래에, 미래에는 대륙의 분포가 어떤 식으로 바뀔지 우리는 예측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우리 대서양은 점점 더 확장이 될 거고요. 태평양은 점점 좁아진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제 유라시아 대륙과 아메리카 대륙이 만나게 될 텐데, 어, 이 두 대륙이 합쳐지면서 만들어진 초대륙을 우리는 아마시아라고 어, 현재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자들이 예측한 미래 대륙의 분포 변화 영상을 같이 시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렇게 미래, 과거의 대륙 분포의 변화와 미래 대륙 분포의 변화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 상부 맨틀의 운동과 플룸 운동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제 플룸 구조론, 판구조론에서 좀 더 확장된 플룸 구조론에 대해서 배울 테니까 선생님이 학교 홈페이지에 올려둔 교과서 파, 어, 교과서 피디에프 파일 참고해서 어, 미리 예습을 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노트 필기 열심히 하고 복습도 열심히 하고 어, 다음 시간에 좀 더 건강한 모습으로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